첫 번째로 스팀에서 폴아웃 4를 설치하신 뒤 downgrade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스팀에서 폴아웃 4 Game of the Year Edition을 구매해 설치까지 완료하셨다면 윈도우 키 플러스 R키를 눌러 탐색기를 켜신 뒤 화면에 표시된 문구를 적어 넣으시기 바랍니다. 이후 스팀 프로필 옆에 콘솔 입력창이 나타나게 되며 여기에 이번 영상 설명란에 적힌 7개의 코드를 하나씩 복사 붙여넣기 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반드시 Depot Download Complete라는 문구가 출력된 후에 다음 코드를 차례차례 입력하셔야 합니다. 코드를 전부 입력하셨다면 입력 코드에 표시된 드라이브의 위치로 이동합니다. 폴더로 이동하면 방금 입력한 7개의 코드가 전부 파일 형태로 다운로드 되어진 걸 보실 수 있죠. 다음으로 스팀을 통해 폴아웃 4가 설치된 폴더로 들어간 뒤 이후 작업 표시줄에서 스팀을 반드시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7개 코드 파일의 내용물을 전부 스팀 폴아웃 4의 폴더로 옮길 것입니다. 코드 파일을 더블 클릭한 뒤 드래그해서 폴아웃 4 폴더 쪽으로 옮긴 뒤 덮어쓰기를 합니다. 폴아웃 4의 아이콘을 클릭해 버전이 163으로 되어 있다면 옮기기 작업이 성공한 것입니다. 다 옮기셨다면 스팀이 설치된 곳에 스팀 Apps 폴더로 들어가 다음 파일의 속성을 여신 뒤 읽기 전용 옵션을 클릭해줍니다. 두 번째로 폴아웃 런던 모드를 다운로드 할 것입니다. GOG 회원가입을 하신 뒤 검색창에 GOG 런처를 입력하여 런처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GOG 런처에 로그인한 뒤 왼쪽에 돋보기 서치를 클릭해 영어로 폴아웃을 입력합니다. 폴아웃 런던을 선택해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방금 전에 수행하신 downgrade 작업을 성공적으로 마치셨다면 정상적으로 install 버튼을 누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눌러서 폴아웃 런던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폴아웃 런던 모드는 설치 시 따로 폴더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 폴아웃 원본 파일에 통째로 합쳐지는 방식으로 다운로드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모드를 설치하실 땐 원래 하시던 것처럼 이용하면 됩니다. 단, 몇몇 모드는 호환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크래시 방지 모드와 로딩 가속 모드를 다운로드 할 것입니다. 넥서스 모드에서 버프아웃 모드를 매뉴얼 다운로드 하신 뒤 압축을 풀어 폴아웃 4의 데이터 폴더에 옮깁니다. 넥서스 모드에서 로딩 타임 픽스 모드를 매뉴얼 다운로드 하신 뒤 압축을 풀어 폴아웃 4의 데이터 폴더에 옮깁니다. 다음 폴아웃 4의 폴더로 들어가 검색창에 영어로 바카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3개의 파일이 발견될 것인데요. 이것들을 전부 삭제합니다. 네 번째로 한글 패치를 할 것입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팀왈도 블로그로 들어가 한글 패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한글 패치 파일의 내용물을 전부 폴아웃4 데이터 폴더에 옮깁니다. 폴아웃4 데이터 폴더에 옮겨진 폴아웃4 Apply Korean 파일을 클릭해 실행합니다. 다음 영상 설명란에 있는 DC 인사이드 폴아웃 갤러리로 들어가 폴아웃 런던 기계번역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압축을 푼 뒤 3개의 폴더 중 한글판 폴더만 선택해 내용물을 폴아웃4 데이터 폴더에 옮기고 덮어쓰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팀왈도의 한글 패치 파일을 다시 엽니다. 여기서 Korean 데이터 파일을 클릭하신 뒤 안에 있는 인터페이스 폴더만 그대로 폴아웃4 데이터 폴더에 옮깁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GOG 런처에서 폴아웃 런던 플레이 버튼을 눌러 게임을 실행합니다. 지금부터 한글 패치를 적용한 폴아웃 런던의 구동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따라하신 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온다면 성공하신 것입니다.
My mother wanted me to be a farmer, but I get me hands dirty in other ways.
If you hang around, wouldn't hurt none. We need the numbers.
Hello to all you
This is the British Broadcast Ministry.
Right, is this thing on?
Hey there, young'un. Not from these ends, are you? My name's Sid, though the boys here call me Sabretooth. I'm looking for a little help with something. I can make it worth your while. Listen here. I'm only telling you this as you're an outsider. But I'm no good with my letters, see? My ma always wanted me to learn them, but my da said it'd make me weak in the head. Well, I'm getting old now, and I've had my share of adventures, but my one big regret is never learning how to read proper. Maybe now I can finally play catch-up, but I don't want the boys here knowing about this. That's why I'm looking for help from someone like you. I've got a little something special for you, if you can get me the goods I need. You in? That's kind of you, kid. It ain't easy keeping this secret, but maybe there's hope to learn, even at my age. I know some basics, but if I can get the right materials, I'm sure I could get better.